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매번 똑같은 질문. 새벽에도 들어오셔서 말씀을 하세요. 자료 주세요. 그러면 아시는 분들은 자료 주세요. 왜 좋은지를 아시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저 뭐 앞에 보니까 아무것도 없던데. 서킷 브레이크 포털 들어가면 다 나오는데. 지금부터 중요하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왜 윤정두나는 투매도 안 하고 뇌동매매도 안 하고 멈춰 있었는지, 거기에 자신감을 확 불어넣어 드렸는지. 이거 거짓 공포입니다. 이번 시간에 두 번째 파트에 말씀드린다 그랬잖아요. 그 내용의 자료가 여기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제 1시 50분에 미증시를 보셨다면, 윤정두와 함께 노란톡 국민톡에서 교육을 받으셨다면, 오늘 장중에 영상으로 다 잘라서 녹화해서 녹음해서 올려드린 자료들 노란톡에서 다 듣고 노란톡에서 같이 시장 대처하고 하셨다면, 오늘 같은 날도 최근 이번 주 일주일 내내 말씀드렸던 어떤 종목이에요? RFHIC 시가총액이 1조에 달하는, 지금 늘려가지고 좀 밀려내렸었는데 1조 수준이죠. 그런 종목에서의 수익, 걔만 움직였습니까? 그 종목만 움직였어요? 네패스 같은 종목 교육을 통해서 전부 오늘 같은 날 또 플러스야. 오늘 같은 날 그런 종목을 지금 윤정두는 방송을 하고 있지만 노란톡 국민톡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제가 삼고초려해서 모셔온 분이 노란톡 국민톡에서 저랑 그냥 같이 병행하면서 교육을 내리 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도 해드려, 새벽에도 해드려, 또 주말에도 윤정두 직접적으로 교육해드릴 거란 말이에요. 그 교육 자료의 기준, 이 자료입니다. 이 자료. 이거 별거 아니에요? 아이고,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FOMC 회의죠. 미국의 FOMC 회의. 1년에 8번 열립니다. 그조차도 뭐 여러분들이 모르시면 안 돼요. FOMC 1년에 몇 번? 8번. 몇 번? 잘 모르겠는데요. 8번이라고.
그조차도 모르는 사람들이 나와서 금리 얘기를 합니다. 채널을 돌리시면 안 된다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8번의 회의를 통해서 금리 조정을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금통위가 열리죠. 근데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 뭐냐면 글로벌 시장 전체적인 중앙은행들이 금리를 최저금리, 바닥금리로, 거기에 이번에 영란은행, 캐나다 전부 그냥 뭐 50bp씩 금리를 내려버려요. 경기를 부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왜 미국이 빠지고 이런 금리의 흐름, 바닥금리의 흐름에서 왜 유럽이 어제 폭락을 하고 그러한 이유가 왜 그런지를 아셔야죠. 지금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원래는 금리를 올릴 때 시장이 올라가고요. 금리를 내리는 시점, 그 시점이 조정입니다. 그럼 지금 금리 내렸는데 조정이네. 그게 아니라 고점에서 금리를 내리기 시작할 때가 굉장히 위험스럽다는 거죠. 폭락이라는 거죠. 바닥에서 금리가 완전히 바닥 인식을 잡고 경기 부양의 효과가 나오게 되면 그 다음부터의 흐름이 폭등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거기에 특히 금리를 올려주는, 경기가 살아났다는 인식을 잡아주는 요 시점이 폭등. 그럼 다시 얘기해서 2015년 12월부터가 미국장의 폭등, 글로벌 증시의 안정적인 추세 강화, 우리나라의 2017년도에 26%대의 강세. 그런 부분들을 알고 대처해야죠. 근데 이번에 금리를 내려줬는데 결과적으로는 엄청난 재료 요인으로 작용해야 되는데 유럽 같은 경우가 금리를 만지작하다 멈춰버리고 그냥 양적 완화만 조금 해줄까? 채권만 좀 사줄까? 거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대선에서 당선된 대통령이 된 이유가 뭡니까? 어떤 거예요? 미국, 거기에 백인, 거기에 남성, 거기에 보수층, 거기에 노동자, 강한 미국을 표방한 거란 말이에요. 영국 같은 경우에 브렉시트도 마찬가지로 강한 영국을 표방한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번에 그런 맥락에서인지 지금 이 시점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다들 공포감에 빠져있는데 거기다 대고 야, 영국 빼고는 유럽인들 우리나라 오지 마. 야, 일본, 야, 그냥 올림픽 그거 한 1년 미루지? 아이고, 이거 하원 뭐야? 아이고, 하지 마, 하지 마. 사우디야, 요즘에 좀 유가 때문에 그런데, 아유, 증산, 그래, 뭐, 좋지 뭐. 뜨뜨미지근. 여러분들이 보실 때, 우리가 볼 땐 그럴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뭡니까? 오히려 그것이 표밭을 가꾸는 내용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강한 미국, 강한 트럼프. 어찌됐건 그 공포 심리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공포 심리 때문에 경기 둔화되는 거 우리가 다 알잖아요. 금리 매번 설명드렸잖아요. 일본 금리부터 다 바닥금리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라고. 그런데 여러분들께 거짓 공포라고 말씀드리는 거. 어제까지 뭘 보여드렸습니까? 유가가 급락해요. 난리 났어요. 경기가 침체된대요. 거꾸로 잘 생각해 보자니까. 경기가 침체돼서 유가가 빠졌나요? 아니면 유가가 빠지니까 엄청 빠지는데 이거 뭐지? 어느 게 맞아요? 후자가 맞죠. 지난주에, 그러니까 주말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야, 이거 유가가 빠지고 경기가 안 좋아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경기 둔화되는 건 다 알고 있고 이거 어떻게 하지? 야, 우리 감산을 갖고 유가를 좀 올릴까? 그랬더니 러시아가 싫어, 안 해. 나는 그냥 다 팔아먹을 거야.
그랬더니 사우디가 약이 올라서 이번 주에 그냥 야 100만 배럴 증산해버릴 거야. 그렇게 해서 유가가 내려왔어요. 그럼 유가가 내려오는데 뭐가 힘들어요? 아니 경기가 안 좋아서 유가 내려오면 좋지. 유가가 하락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민감하게 작용되는 업종군들, 예를 든다면 정유업종, 정제마진이 좀 축소될 수 있나? 이런 우려감. 대체에너지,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유가가 하락하면 대체에너지가 안 팔릴 건데, 이런 우려감의 업종들을 피해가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너무 좋지. 만약에 이게 대공황 상황에서의 문제라면 뭐가 됩니까? 유가가 급락을 하면 금값이 폭등을 해야죠. 안전자산의 회귀. 거기다가 달러 인덱스 설명드리면서 환율 보여드렸죠. 우리나라 오늘 1200원대 넘기긴 했지만 그게 막 1300원, 1400원, 1500원 원화 가치가 훼손됐습니까? 아니면은 환율 부분에 있어서의 다른 흐름, 엔화가 어마어마한 강세를 띠면서 대공황이야, 안전자산이 필요해, 이렇게 됐습니까? 전혀 아니잖아요. 주변에서의 얘기는 경기 부양책을 확실하게 줄 판에 50bp까지 금리를 내려서 시원하게 경기 부양책 해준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우와 해버리니까 유럽도 약이 바짝 오르는 데다가 그러다 보니까 투매가 나타나고 힘들어진 거죠. 그런데 어제 1시 50분에 여러분들이 미국장 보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노란톡 국민톡에서 윤정두가 자 급반등 나옵니다. 이거 거짓 공포 해소가 됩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뉴욕의 연준이, 뉴욕의 미국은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는 한국은행이 중앙은행이잖아요. 영국도 영란은행이 중앙은행인데 그냥 국가의 은행이 아니란 말이에요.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FED 회의 어떤 거예요? 각 주마다의 대표 은행이 그 수장되는 분들이 연간 단위로 바뀌어가면서 의회를 만들어서 연준을 만들어서 거기서 금리 정책을 논하고 금리를 기준을 잡죠. 거기에 뉴욕 연준 총재께서 입김이 세죠. 규모도 크죠. 결론적으로 어제 시장 급락 나올 때 1시 50분경일 거예요. 그 전후경에 뭐라고 합니까? 그래 좋아. 국채 매입해줄게. 규모도 우리가 많이 해줄게. 그렇게 하면서 두 가지의 부양책을 내놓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잘 보세요. 이게 15분 본 캔들이거든요. 여기가 그 전날 종가잖아요. 폭락이 나서 2000포인트가 2000포인트에서 3분의 2, 4분의 3을 돌려버립니다. 3분의 2 이상을 돌려요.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대공황 상태라고 한다면, 아니 뉴욕 연준에서 부양책 일부 내놓은 거 중앙정부도 아닌데, 물론 규모가 있고 파워가 있지만 그쪽에서 코멘트 해줬다고 1시 50분에 이만큼 1400포인트의 급등이 나올 수 있다? 말이 됩니까? 대공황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오늘 기준에 호주가 7%인가 9% 마이너스였어요. 우리나라보다 1시간 먼저 열려요. 예?
일본도 7, 8% 막 그냥 폭락이 연출이 됐었죠. 호주가 갑자기 치고 올라가더니 2% 플러스, 그러더니 결국은 4% 플러스로 끝납니다. 그러다 보니 일본도 낙폭을 줄여서 쭉쭉쭉 쭉쭉쭉 어떻게 됐어요? 마이너스 2% 수준까지 돌려버려요. 우리나라 어떻게 됩니까? 전기전자 업종 팜팜팜팜팜팜 치고 올라가더니 그냥 전기전자 업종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시뻘건 불이 나와. 선물이 어제보다 더 치고 올라가요. 243포인트 이상 막 244포인트까지 빰빰빰. 서킷 브레이크가 19년 만에 나왔는데 그 폭락에 140포인트, 150포인트의 폭락을 내용도 없었잖아. 내용 없죠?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대공황 상태의 흐름이 아니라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문제가 된다면 CDS 프리미엄 다 보여드렸잖아요. 그 자료들. 그런 게 문제가 되냐 이거예요. 전혀 문제 없죠. 결론은 우리는 어제 1시 50분에 이미 꿰차고 있었다. 어떤 거를. 이것은 시장의 반등이 조그마한 안정세만 나타나줘도 정부 정책 또 정치적인 불확실성 이런 부분이 미국에서 일단 먼저 해소만 되어줘도 뭐 우리나라 반등 나온 게 공매도 6개월 동안 금지. 아이고, 공매도가 우리나라의 거래대금에 차지하는 비중이 5% 미만이에요. 심리적인 안정을 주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 흐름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게 이거예요. 이러한 부분들 어떻게 할 건데 일본 니케이 지수 망치 떴네. 이러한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노란톡 국민톡에서 같이 견디셔야 되잖아요. 이런 흐름을 보고 일본이 많이 깨졌지만 2016년도 바닥을 이탈시키지 않고 있네. 이게 어떤 면일까? 이렇게 밀려 떨어졌는데 엔화는 왜 강세를 안 띄지? 그러한 내용의 설명들, 교육들을 어떻게 참여하는지 문자 보내갖고 자료 줘. 문자 보내가지고 야 노란톡 국민톡 참여하는 방법 좀 알려줘. 노란톡 국민톡에 윤정두 검색해서 찾아오셔야 이런 종목군들 지금 일주일 내내 채팅방에서 교육해드리고 일주일 내내 방송에서 RFHIC, 네패스. 자, 여러분들 교육 받으셨지요? 샛별역입니다. 설명 안 드렸냐고요. 샛별역입니다 하고 우와 설명드리고 그러고 나서 우와 움직임 탄력 나오고 장악형의 기준, 샛별형의 기준 전부 움직임이 어떻게 됩니까? 월봉 기준에, 주봉 기준에. 그러고 나서 실질적인 샛별형 뜨고 난 이후의 흐름. 아까 이거 안 보여드렸어요? 똑같은 그림이 아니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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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늘 기준에서 어떻게 돼 있어요? 상승률 상위 1위부터 22 종목 중에서 이 종목에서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이게 무슨 상승률이냐? 시가총액 극대형주 위주. 시가총액 8천억 이상의 종목군들에서의 상승률 상위 종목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RFHIC 그리고 12번째 네패스. 교육 다 해드려서 다 잡아드린 종목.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 웃고 떠들고 놀지요. 이 종목 샛별형 뜨고 안 보여드렸어요? 방송에서 주간 내내 가지고 나와서 월봉, 주봉, 매직 시그널, 일봉의 샛별형의 장악형 떴습니다. 우와, 고점에서 차익 실현 왜 못하니? 우와. 이 종목은 뭘까요? 예? 요거 장악형, 장악확인형, 요 종목은 뭐가 될까? 조금 전에 네패스도 있고, 우와, 주봉상의 장악형, 장악확인형, 우와, 여기에 샛별형, 우와, 우와, 우와. 동물의 왕국이냐고 지금. 즐겁고 재밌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장악형이 떴네. 우와, 여기서부터 돌리기 시작하네. 우와, 거래대금이 많고 거래량이 터지네. 5G, 어우, 좋아, 좋아. 교육을 장중에 해드리고 야간에 해드리고 심야에 해드리는데 왜 문자 100원 아까워서 100원? 조금 전에 보신 그 교육 자료들을 다 받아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셔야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시죠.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이제 뒷부분에는 교육 자료가 왕창 담겨 있어요. 그 교육 자료가 왕창 담겨 있는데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요. 지금 노란톡 국민톡으로 찾아오시는 방법, 또 문자 보내셔서 좀 전에 화면 보셨죠? 문자 보내셔서 교육 자료 달라고 그러세요. 사람이 너무 많이 밀려 있어서 못 드릴 수도 있습니다. 선착순이라고 그랬어요. 방송 시간에만 드립니다. 교육 자료 무료로 받으시는 방법, 국민톡 노란톡 찾아오시는 방법 화면을 통해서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자, 시간 별로 없어요. 교육 사실상 지난주에 기초교육 해드리고 이번 주에 고급 강좌 해드리려고 했는데 시장이 너무 어려웠죠. 근데 윤정두 이분 쫙 벌어져 있어요. 노란톡 국민톡에 오신 분들은 더 행복해 하십니다. 너무너무 행복해 하시죠. 매일매일 무료 자료에 무료 교육에 이러한 내용들 교육받고 났더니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장악형, 샛별형 4대 천왕 캔들이 떠서 그냥 그걸 샀더니 지금 이 장에 오늘 빨간불이야. 이번 주 내내 보니까 상승이야. 그런 종목 잡아내시고 수익 내셔야 될 거 아닙니까? 삼성전자는 무조건 한 주라도 갖고 계셔야 되는데 그것도 싫으시면 안 되지요. 예? 지금부터 잘 보세요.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캔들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입니다. 요거 1강부터 해서 전부 보여드렸던 양봉, 음봉, 이게 우습습니까? 이게 우습다고 생각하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이 안 나는 거예요.
오늘 같은 날 이런 양봉이 뜨면 오늘 같은 날은 thank you하죠. 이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뜨면 오늘 같은 날은. 근데 평상시에는 이런 양봉 떴다고 와 축하드립니다 했다가 혼난다고요. 종가가 어디야? 여기서 끝난 종목이 시작 가격이 여기서 시작해서 이게 무슨 축하할 일의 패닉이지 패닉. 다만 오늘은 개장초부터 그냥 난리가 났었으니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끝나면 오늘은 어우 박수 쳐줘. 누구? 삼성전자, 하이닉스 약보합이야. 네이버 약보합이야. 이런 종목만 갖고 있으면 얼마나 행복해요. 교육 받아서 행복한 거죠. 문자 보내셔서 빨리 자료 달라고 하시라고요. 이 자료부터 해서. 예? 33년 주식해서 7번의 수익률 대회 우승해가지고 11권의 책 쓰고 증권사 임직원분들 교육시키고 대학 가서 강의하고 거래소 가서 강의하고 그런 교육 자료로 양봉, 음봉 밋밋해요? 이 자료가 있어야 뒷부분을 더 배울 거 아닙니까? 그럼 결국은 이런 날은 어떻게 할 거예요? 우와 초대박이네 이렇게 돼야죠. 왜? 종가가 여기인데 시초가부터 해서 그냥 내리 달려가니까. 캔들의 시가가 종가가 어딘지도 모르면서 뭔가 깊이 있는 내용을 줘라. 실전 투자 줘. 아이고. 기초부터 배우세요. 실전은 뒷부분에 제가 다 해드릴 겁니다. 양봉의 기준에 시가와 종가, 그리고 음봉의 기준에 시작가격, 시초가와 종가. 이거를 알아야만 갭에 대한 기준을 설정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씨젠 같은 종목. 오늘처럼 상한가, 일주일에 지금 상한가 4일 내내 나왔죠. 하루 어제 빼고 상한가. 그런 종목 안 잡으실 거예요? 오늘 같은 양에도 상한가 나와서 와 우리는 행복해 안 잡으실 거예요? 꼬리가 뭔지 이 설명 이제 녹화방송 1회부터 오늘 10회까지 녹화방송 보실 때 이 자료 안 보실 겁니까? 빨리 문자 보내서 자료 달라고 그러세요. 캔들의 구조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시가, 종가, 저가, 고가. 예? 단순하고 우스워요? 이렇게 정리된 자료 무료로 받으실 수 있겠어요? 빨리 전화하셔서 시가가 종가보다 작을 때, 시초가보다 올라갔을 때 양봉, 응? 시초가보다 내려왔을 때 음봉, 이런 부분의 자료를 우습다고 생각하지 말고 받으세요. 받아놓으셔야 그 뒷부분의 흐름을 잡아냅니다. 어떤 거? 이러한 흐름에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 자리가 어느 자리에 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이 완전히 달라진다고 그랬죠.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부터. 이렇게 해서 양봉이 나오고, 응? 이렇게 해서 음봉이 나오고, 그러고 나서 실질적으로 보세요 한번. 와, 시초가보다 올라가면 와 좋네. 월요일날, 오 월요일날 이렇게 많이 올라가요? 오 이렇게까지 엄마 되게 좋다. 근데 갑자기 꼬리를 달고 내려와. 이게 바닥에서 뜨는 꼬리인지 고점에서 뜨는 꼬리인지 그것에 대한 교육이 필요하잖아요. 위로 올라가다가 날리는 꼬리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힘이 그냥 위에서부터 차익 실현이 나오니까 이건 고점 인식이 잡혀서 밀려 떨어질 수 있다. 그렇게 된다면 이거는 별이 두 개짜리의 캔들 패턴이다. 근데 만약에 이것이 바닥에서부터 이런 흐름이 나와요. 그럼 위로 치고 올라가는 힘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다시 밀고 내려왔더라도, 밀려 내려오더라도 바닥에서부터 들어 올리는 힘의 강도, 대밀렸더라도 이야 이거는 여기서부터 가격 반발력이 엄청나게 세지는구나. 이거를 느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추가적으로 밀려 내려갈 땐 색깔이 어떻게 되고 돌릴 때 다시 어떠한 모양새가 나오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만 교육을 받았다 할 수 있고, 그걸 바탕으로 오늘 같은 장에 상한가 잡고 일양약품 와우 좋아요. 오늘 같은 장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가지고 우와 장중 플러스까지 났어요. 내 계좌 뻘겋습니다. 행복합니다. 19년 만에 서킷 브레이크 안 무섭습니다. 누구랑 함께라면, 윤정두와 팍스넷과 함께라면, 팍스TV와 함께 윤정두와 함께 교육받아서 수익 내십시오. 좀 월요일부터 제대로 요 교육자료 문자 빨리 보내시라는 거예요. 문자 보내시고 노란톡 국민톡으로 지금 빨리 안 오시면 문 닫아요. 노란톡 국민톡. 이러한 자료 별이 2개짜리 역전된 망치형, 이러한 패턴, 상승사파형의 패턴, 이러한 도지의 양상의 흐름, 이거 교육 안 받으실 거예요? 이거 지금 1강부터 5강까지 다 해드렸죠. 이거 온라인상에서 내일 또 교육 받으셔야 여러분들이 월요일부터 응용해서 삿바형이 뭡니까? 유성형이 뭡니까? 이걸 응용해서 수익 내실 거 아니에요. 그 수익을 이렇게 별 한 개짜리에서 시간 뺏기면 되겠어요? 이거 쭉쭉쭉 넘깁니다. 이거 복습 자료예요. 이 자료 다 받으시라는 거예요. 별 한 개짜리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기억에서 지워라. 다만 어떻게 생성됐는지만 알자. 어떻게? 녹화방송 보셔야지. 녹화방송 보실 때 자료가 있어야 보시지. 이 자료가 있어야 녹화방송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상한 종목 안 하시고 대형주에서 또 일양약품 같은 상한가 바닥에서부터 오늘 바닥 대비 40% 올랐어요. 여러분들 계좌 시퍼렇게 멍들어갈 때 그런 종목으로 여러분들보다 먼저 들어와서 참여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교육 받으셔서 이런 종목 다 잡아내시고, 응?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이 자료들이 33년 노하우란 말이에요. 이 자료들을 받으시려면 어떻게 한다고요? 문자 보내시고 방법을 도저히 모르시면 밑에 전화번호 나가잖아요. 전화해서 물어보시란 말이에요. 나 이 자료 받아서 진짜 이번 어려운 장에서 이런 4대 천왕 캔들 가지고 아까도 보니까 샛별은 뜨고 이런 샛별이 뜨니까 네패스 RFHIC 윤정두가 없더라도 노란톡 국민톡에서 윤정두가 모셔온 분이 그냥 주야로 그냥 교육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 교육과 함께 나 수익 좀 내게 해줘. 이렇게 정형화돼서 잘 정리된 자료 좀 줘. 33년 노하우를 줘. 실전투자대회 대박 났다며 윤정두 제발 이 자료를 줘서 나 제발 월요일부터는 행복하게 해줘 라고 빨리빨리 문자 보내시고 노란톡 국민톡 찾아오시란 말이에요. 오늘도 어제도 어제 이거 보여드렸죠? 어제 보여드리고 오늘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렇게 돼서 이러한 모양이 윗꼬리가 달렸습니다. 월봉 아직 괜찮아요? 어떻게 돼 있어요? 주봉 힘겹죠? 근데 일봉 이야 꼬리 달고 돌려놨는데 제일 좋은 거는 수급이 또 들어왔어. 기타 법인에서 반도 같아. 어제는 또 다른 곳에서 매집이 들어와서 유통 물량 자체가 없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도 윤정두는 여러분들 찾아뵐 거예요. 7시부터 8시까지 본방송 꼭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온라인상에서 교육 꼭 참여하셔서 좋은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주식투시경의 윤정두였습니다. 감사합니다.